하나, 둘, 셋!
잘했습니다. 박수! 자, 반대쪽.
왼쪽 하겠습니다. 자, 회전낙법 왼쪽. 하나, 둘, 셋!
박수 한번 주세요. 아주, 아주 잘했습니다. 진행하세요. 잘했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아, 좋습니다. 다시 한 번 더. 박수가 안 나왔습니다. 예. 한줄 조금 나와줄까? 오케이. 가보겠습니다. 시작! 박수! 아, 잘했어요.
셋!
박수! 오른쪽만 했습니까?
왼쪽도 했습니다.
왼쪽 해보겠습니다. 아, 대단합니다. 왼쪽까지 했답니다. 보겠습니다.
왼쪽 낙법 하나,
오, 오,
둘, 셋!
오, 박수 한번 주세요. 이야. 한유 일부러 창현이 형 머리 찬 거 아니죠? 예, 잘했습니다. 저 오른쪽만. 오케이, 가보겠습니다. 해보세요. 현석이, 긴장했지? 아, 괜찮아. 빨리 하세요. 시작! 진행하세요. 인영이도 자신있게. 잘했습니다. 자, 빠르게, 빠르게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준비. 시작하세요. 빠르게 한 번 더. 좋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예.